안녕하십니까, 푸른소라 중개사입니다. 2020년 10월 27일부터 시행 예정인 규제지역내 주택거래 신고 시 자금조달계획서 제출이 의무화된다고 합니다. 이에 대해서 오늘 알아볼까 합니다. 지금 가보시죠. 네, 그럼 규제지역내 주택거래 시 자금조달계획서 제출 의무화 주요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총 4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로 자금조달계획서 제출 대상 확대입니다. 투기과열지구, 조정대상 지역 내 주택거래 신고 시 거래금액과 무관하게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한다. 두 번째, 증빙자료 제출 대상 확대입니다. 투기과열지구 내 주택거래 신고 시 자금조달계획서와 함께 자금조달계획서 작성 항목별 객관적 증빙자료를 함께 제출한다. 세 번째, 법인거래 신고사항 확대입니다. 법인이 주택거래 신고 시 별도 서식을 통해 법인 등기 현황, 거래 상대방 간 특수관계 여부, 주택 취득 목적 등을 추가로 신고합니다. 네 번째, 법인거래 시 자금조달계획서 제출입니다. 법인이 주택의 매수자로서 거래 신고 시 거래 지역 및 거래 금액과 무관하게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한다. 이와 같은 내용으로 10월 27일부터 시행될 예정인데요. 주요 개정 및 시행 내용의 세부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자금조달계획서 제출 대상 확대입니다. 현재는 규제지역 3억 원 이상, 비규제지역 6억 원 이상 주택거래 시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했는데요. 앞으로는 규제지역 내 모든 주택거래 시 자금조달계획서 제출 대상이 됩니다. 두 번째로 증빙자료 제출 대상 확대입니다. 현재는 투기과열지구 9억 원 초과 주택거래 시 증빙자료를 제출했는데 앞으로는 투기과열지구 내 모든 주택거래 시 증빙자료를 제출하게 되었습니다. 세 번째로 법인거래 신고사항 확대입니다. 법인이 주택거래 신고 시 기존의 일반적인 신고사항, 신고사항 첫 번째가 거래 당사자 인적사항, 두 번째 계약 체결일, 중도금 지급일, 잔금 지급일, 세 번째 거래 대상 부동산 등의 소재지, 지번, 지목, 면적 및 종류, 네 번째 실제 거래 가액 등이 있었는데 이에 더하여 법인 등기 현황, 거래 상대방과 특수관계 여부, 주택 취득 목적 등을 추가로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
네 번째로 법인 거래 시 자금조달계획서 제출입니다. 법인이 주택의 매수자로서 거래 신고 시 거래 지역 및 거래 금액과 무관하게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하도록 되어 있는데요. 법인 주택 매수의 경우 특수관계인 간 거래 등 부동산 투기의 수단으로 악용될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규제지역 내 6억 원 미만 주택 등의 경우 자금조달계획서 제출 대상에서 제외되어 이상거래 조사를 추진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다고 합니다. 이에 법인에 대한 실거래 조사 체계를 강화하기 위해 법인이 매수자인 모든 거래 신고건에 대해 자금조달계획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하도록 한다고 하는 내용입니다. 네, 지금까지 규제지역 내 주택거래 시 자금조달계획서 제출 의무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다음 영상에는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